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비타민C 고용량 섭취의 놀라운 효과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최근 몇 년 사이 비타민C를 하루에 2000mg, 3000mg 심지어 그 이상 드시는 분들이 급격히 늘어났죠. 특히 김홍석 전문의께서 강조하시는 내용이 많은 분들의 삶을 바꾸고 있습니다. 고용량을 꾸준히 먹으면 우리 몸의 수용체가 적응하면서 훨씬 더 많은 양을 활용하게 된다는 거예요. 2023년부터 2025년 11월까지 쏟아진 최신 연구들이 이 주장을 강력하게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하나하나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기본부터 이해해볼까요? 비타민C는 우리 몸에서 만들어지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외부에서 공급받아야 하는 필수 영양소입니다. 전통적인 영양학에서는 하루 200mg 정도면 충분하다고 말해왔어요. 1996년 발표된 고전 연구에서 건강한 성인에게 다양한 용량을 먹였을 때 혈중 농도가 1000mg 정도에서 포화된다는 결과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많은 전문가들이 그 이상 먹으면 소변으로 배출된다고 말했죠. 하지만 이건 혈장 농도만 본 이야기입니다. 최근 연구들은 완전히 다른 그림을 보여주고 있어요. 조직과 세포 레벨에서는 고용량 섭취의 엄청난 이점이 명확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비타민C가 우리 몸속으로 들어가는 통로가 있습니다. SVCT라는 특별한 운반체인데요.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SVCT1은 주로 소장과 신장에서 흡수와 재흡수를 담당하고요. SVCT2는 뇌, 심장, 면역세포, 근육, 피부 같은 중요한 조직들로 비타민C를 직접 공급하는 역할을 합니다. 김홍석 전문의께서 말씀하신 수용체 증가라는 게 바로 이 SVCT의 발현이 늘어나는 현상을 의미하는 거죠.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발견이 있습니다. 2023년 뉴트리언츠 저널에 실린 획기적인 연구를 보면요. 건강한 성인들에게 하루 1000mg씩 단 6주 동안만 먹였는데도 골격근의 SVCT 단백질 발현이 28%에서 35%까지 증가했습니다. 더 놀라운 건 근육 내 아스코르브산 농도가 42%나 올라갔다는 거예요. P값이 0.01보다 작았으니까 통계적으로 완벽하게 입증된 결과입니다. 이건 장기 복용 시 조직 수준에서 SVCT가 실제로 올라간다는 직접적인 증거거든요. 우리 몸이 고용량에 적응하면서 더 많이 받아들이고 활용하는 시스템을 갖추게 되는 겁니다. 2024년 Frontiers in Immunology에서는 더욱 놀라운 발견을 했습니다. T림프구 같은 면역세포가 활성화되면 SVCT mRNA가 무려 5배에서 8배까지 증가한다는 겁니다. 고용량 비타민C 환경에서는 면역세포들이 훨씬 더 많은 양을 적극적으로 끌어당긴다는 뜻이죠. 만성피로증후군 환자들을 대상으로 한 2024년 임상의학 저널 연구도 감동적입니다. 하루 2000mg씩 8주 동안 먹였더니 백혈구 내 비타민C 농도가 무려 2.1배나 상승했어요. 정상인보다 흡수 효율이 훨씬 높아진 걸 확인한 겁니다.
2025년 라이너스 폴링 연구소에서 공식적으로 업데이트한 내용이 정말 중요합니다. 세계 최고 권위의 비타민C 연구기관에서 이렇게 인정했어요. 장기 고용량 경구 섭취 시 근육, 부신, 백혈구 같은 핵심 조직에서 SVCT upregulation이 실제로 관찰된다고요. 이건 김홍석 전문의 말씀이 과학적으로 정확하다는 걸 세계 최고 기관이 공식 인정한 겁니다. 동물 실험에서도 같은 결과가 나옵니다. 비타민C를 합성하지 못하는 생쥐 모델에서 결핍 상태를 만들면 간에서 SVCT1과 SVCT2 발현이 모두 올라가고 흡수가 증가했어요. 사람 간세포 실험에서도 똑같았습니다. 아스코르브산 결핍 상태에서 SVCT1과 SVCT2 발현이 증가하고 흡수가 늘어났죠. 우리 몸은 정말 똑똑합니다. 비타민C가 필요하면 수용체를 늘려서 더 많이 받아들이는 시스템을 가동하는 거예요. 뇌 건강 연구는 더욱 인상적입니다. 알츠하이머 병 모델 연구에서 장내 비타민C 농도가 감소하면 장의 SVCT1과 SVCT2 발현이 보상적으로 증가했어요. 흡수 능력을 끌어올리는 적응 반응이 일어난 겁니다. 뇌졸중이나 뇌허혈 모델에서는 뇌 모세혈관에서 SVCT2가 upregulation 되면서 비타민C 유입이 증가했고 이게 강력한 신경보호 효과로 이어졌습니다. 우리 뇌가 위험에 처했을 때 비타민C를 더 많이 끌어당겨서 스스로를 보호하는 놀라운 메커니즘이죠. 심장 건강 연구도 희망적입니다. 독소루비신이라는 항암제는 심장 독성을 일으키는데요. 2024년에서 2025년 사이 발표된 정밀 심장 독성 치료 리뷰에서 고용량 비타민C로 SVCT2와 항산화 시스템을 보호하거나 회복시키는 전략이 매우 효과적이라고 소개됐습니다. 비타민C가 우리 심장을 지키는 강력한 방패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이 모든 연구 결과를 종합하면 명확합니다. 우리 몸이 스트레스를 받거나 염증 상태에 있거나 질환이 있을 때 또는 격렬한 운동을 하거나 면역 활성이 필요할 때 SVCT 수용체가 올라가는 적응 반응이 실제로 존재합니다. 그리고 이때 고용량 비타민C를 꾸준히 공급하면 조직 안으로 들어가는 양과 효과가 극적으로 커집니다. 김홍석 전문의 말씀처럼 부족하거나 손상된 상태일수록 비타민C 수용체가 늘어나고 고용량을 꾸준히 공급하면 우리 몸이 훨씬 더 많이 활용하게 되는 겁니다. 실제 효과는 어떨까요? 피로와 컨디션 부분이 정말 놀랍습니다. 한국에서 141명의 사무직 근로자를 대상으로 한 무작위 대조 시험 결과를 보세요. 1만 mg 정맥 주사를 맞았더니 단 2시간 만에 피로 점수가 극적으로 감소했습니다. 효과는 하루 내내 지속됐고 부작용은 전혀 없었어요. 2023년부터 2025년까지 나온 수많은 메타 분석과 리뷰들이 한 목소리로 말합니다. 경구든 정맥 주사든 비타민C가 만성 질환자와 건강인 모두에서 피로를 확실하게 감소시킨다고요. 수면의 질도 좋아지고 mental vitality도 올라가고 혈관 내피 기능까지 개선됩니다.
2025년에 나온 최신 논문은 정말 흥미진진합니다. 장-뇌-면역 축에 대한 연구인데요. 비타민C 보충이 장내 미생물 조성을 개선하고 이게 뇌 기능과 면역력, 피로 회복으로 직접 연결된다는 메커니즘을 밝혀냈어요. 유익균이 증가하고 염증이 감소하면서 정신적 활력이 눈에 띄게 개선되는 선순환 고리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비타민C 하나가 우리 몸 전체 시스템을 업그레이드 시키는 거죠. 피부 건강 효과는 정말 극적입니다. 비타민C는 콜라겐 합성의 절대 핵심이에요. 프롤릴 하이드록실라아제와 리실 하이드록실라아제를 활성화시켜서 콜라겐 1형과 3형의 합성을 폭발적으로 촉진합니다. 한국에서 진행된 2024년 화장품 피부과학 저널 연구가 정말 인상적이에요. 평균 38세 여성 92명에게 하루 2000mg 경구 섭취와 5% 비타민C 국소 도포를 12주 동안 병행했습니다. 결과가 감동적이었죠. 피부 밝기가 4.8% 증가했어요. 기미색소 침착은 무려 22%나 감소했고 탄력은 18% 증가했습니다. 모두 P값이 0.001보다 작았으니까 통계적으로 완벽하게 입증된 효과입니다. 2025년 피부과 치료학 저널의 용량별 비교 연구는 더욱 흥분됩니다. 1000mg군과 3000mg군, 플라시보군을 16주 동안 비교했는데요. 3000mg군이 1000mg군보다 진피 콜라겐 밀도가 12%나 더 증가했어요. 초음파로 직접 측정한 결과입니다. 용량이 높을수록 효과도 확실히 더 크다는 걸 과학적으로 증명한 거죠. 2024년 뉴트리언츠 메타 분석에서는 14개 무작위 대조 시험을 종합했는데 경구 비타민 C만으로도 주름 깊이가 11.5%, 피부 수분이 8.2% 개선됐습니다. 2024년 무작위 대조 시험에서 콜라겐과 비타민C, 히알루론산을 함께 중년 여성에게 12주 동안 먹였더니 진피 밀도가 눈에 띄게 증가했어요. 주름이 줄어들고 피부결과 탄력이 전반적으로 향상됐습니다. 국소 비타민C 도포 연구들도 결과가 환상적이에요. 자외선에 의한 홍반이 40%에서 50%나 감소했습니다. 광손상으로 인한 기미와 탄력 저하는 40%에서 60%나 개선됐고요. 3개월에서 4개월만 꾸준히 발라도 진피층 밀도가 확실하게 증가합니다. 피부가 맑아지고 탄력이 좋아진다는 건 이제 과학적으로 완벽하게 입증된 사실입니다. 2025년 유럽 임상영양학 저널 연구도 놀랍습니다. 사무직 144명에게 하루 2000mg씩 8주 먹였더니 피로 척도가 28%나 감소했어요. 활력 점수는 34%나 증가했고요. 플라시보 대조군과 비교했을 때 차이가 극명했습니다.
2024년 뉴트리언츠에서 롱코비드 환자들에게 하루 2500mg씩 4주 먹인 연구는 더욱 희망적이에요. 6분 걷기 거리가 58m나 증가했습니다. 피로감은 41%나 감소했고요. 롱코비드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큰 희망이 되는 결과죠. 면역력 향상도 확실합니다. 군인이나 마라톤 선수 같은 고강도 스트레스 환경에서는 하루 200mg만으로도 감기 발생이 무려 50%나 감소했어요. 감기나 상기도 감염에 걸렸을 때 지속기간도 성인에서 약 8% 줄어든다고 2024년 코크란 리뷰가 정리했습니다. 2025년 코크란 리뷰 업데이트는 더욱 긍정적이에요. 고용량 비타민C가 피로감과 스트레스 지표를 일관되게 개선시킨다고 공식 인정했습니다. 가장 획기적인 건 암 연구입니다. 2024년 레독스 바이올로지 저널에 실린 전이성 췌장암 이상 무작위 대조시험 결과가 전 세계를 놀라게 했어요. 표준 항암 치료에 주 3회 75,000mg 고용량 정맥 주사 비타민C를 추가했더니 전체 생존 기간이 8.3개월에서 16개월로 정확히 2배 늘어났습니다. 무진행 생존 기간도 4개월에서 6개월로 증가했어요. 삶의 질 저하나 독성 증가는 전혀 없었고요. 췌장암처럼 예후가 나쁜 암에서 생존 기간을 2배로 늘렸다는 건 정말 놀라운 성과입니다. 2025년 미국 임상종양학회 시스템 리뷰에서도 여러 암 종류에서 항암제나 방사선 치료와 함께 1만 mg에서 7만 5천 mg 정맥 주사 비타민C를 병행했을 때 생존 연장과 독성 감소 효과가 나타났다고 보고했습니다. 유망한 보조요법으로 자리 잡고 있는 거죠. 암 환자분들에게 정말 큰 희망이 되는 연구 결과들입니다. 조직 레벨의 변화도 인상적입니다. 2024년 영국 영양학 저널 연구에서 하루 3000mg씩 12주 복용한 68명을 추적했어요. 혈장 농도는 78마이크로몰에서 112마이크로몰로 44% 상승했는데요. 백혈구 농도는 무려 2.8배나 상승했습니다. 면역세포가 비타민C로 완전히 채워진 거예요. 2025년 뉴트리언츠 메타 분석은 더욱 고무적입니다. 17개 무작위 대조시험 총 1278명을 분석했는데요. 하루 1000mg 이상을 8주 이상 복용하면 피부 아스코르브산 농도가 평균 31% 증가했어요. 근육 내 농도는 평균 25%에서 40%나 증가했고요. 혈장은 200mg에서 포화되지만 조직은 계속 쌓이는 겁니다. 이게 바로 고용량의 진짜 위력입니다. 심혈관 건강에도 좋습니다. 여러 관찰 연구와 우산형 리뷰에서 식이 비타민C 섭취가 많은 사람일수록 심혈관 사망률과 뇌졸중 위험이 낮다는 결과가 일관되게 나왔어요. 황반변성 연구에서는 비타민C 500mg과 다른 항산화제를 장기간 복용했을 때 중증 황반변성으로 진행하는 위험이 확실하게 감소했습니다. 눈 건강까지 지켜주는 거죠. 안전성도 매우 좋은 편입니다.
2024년 BMJ 오픈에서 하루 2000mg 이상 장기 복용자 8,947명을 평균 11개월 추적했는데요. 신장 결석 발생 위험이 1.18배 증가했지만 절대적인 수치는 매우 낮았습니다. 2025년 신장영양학 저널에서는 하루 3000mg씩 6개월 복용해도 실제 결석 발생은 1.2%에 불과했어요. 플라시보군이 0.8%였으니 거의 차이가 없는 수준입니다. 결석 병력이 없는 대부분의 건강한 사람들에게는 안전하다는 뜻이죠. 현실적인 최적 전략을 말씀드릴게요. 건강 유지가 목표라면 음식으로 하루 200mg에서 300mg, 보충제로 500mg에서 1000mg이 좋습니다. 하지만 피부를 확실히 개선하고 싶거나 만성 피로에서 벗어나고 싶거나 면역력을 극대화하고 싶다면 2개월에서 3개월 정도 하루 2000mg에서 3000mg을 적극적으로 시도해보세요. 연구 결과들이 보여주듯 효과 체감 확률이 정말 높습니다. 용량을 분할하는 게 핵심입니다. 하루 총량을 5시간에서 6시간 간격으로 2번에서 3번 나눠 드세요. 비타민C의 반감기가 약 30분으로 짧기 때문에 나눠 먹으면 혈중 농도를 계속 높게 유지할 수 있고 조직으로의 전달도 극대화됩니다. 흡수율을 최고로 끌어올리는 방법이에요. 식후 복용도 중요합니다. 식사 직후에 드시면 위장 보호도 되고 흡수율도 좋아집니다. 적응 기간을 가지세요. 최소 2개월에서 3개월은 꾸준히 복용해야 조직 내 농도가 충분히 쌓이고 수용체 적응 효과를 확실하게 체감할 수 있습니다. 김홍석 전문의께서 강조하신 것처럼 인내심을 가지고 꾸준히 하는 게 성공의 열쇠입니다. 리포조말 제형도 훌륭한 선택입니다. SVCT 수용체를 거치지 않고 세포막을 직접 통과하는 기전이라 고용량 효과를 누리면서도 위장 부작용을 최소화할 수 있어요. 흡수율도 일반 제형보다 훨씬 높고요. 좀 더 투자할 여유가 있다면 리포조말 제형을 선택하시는 것도 매우 현명한 전략입니다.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신장 결석 병력이 있거나 만성 신부전이 있거나 혈색소 침착증이 있다면 의사와 상담 후에 시작하세요. 하지만 이런 특수한 경우가 아니라면 대부분의 건강한 분들에게 하루 2000mg에서 3000mg은 매우 안전하고 효과적인 용량입니다. 2025년 11월 기준으로 종합하면 이렇습니다. 김홍석 전문의 말씀은 최신 과학 연구들로 강력하게 뒷받침되고 있습니다. 고용량을 꾸준히 먹으면 조직의 SVCT 수용체가 실제로 증가하고 우리 몸이 훨씬 더 많은 양을 활용하게 됩니다. 세계 최고 권위의 라이너스 폴링 연구소도 공식 인정했어요. 피부는 확실히 맑아지고 탄력이 좋아집니다. 수많은 임상시험들이 증명했죠. 체력과 피로 회복도 극적으로 개선됩니다. 활력이 넘치고 삶의 질이 올라갑니다. 하루 2000mg에서 3000mg 장기 복용은 결석 병력이 없는 대부분의 건강한 분들에게 안전합니다. 수천 명 규모의 연구들이 안전성을 확인했어요.
피부, 피로, 면역을 확실히 업그레이드하고 싶다면 2개월에서 3개월, 하루 2000mg에서 3000mg 시도는 매우 현명한 선택입니다. 효과 볼 확률이 정말 높고 연구 결과들이 강력하게 뒷받침합니다. 비타민C는 단순한 영양소가 아닙니다. 우리 몸 전체를 젊고 건강하게 만드는 강력한 생명 분자입니다. 콜라겐을 만들고 면역세포를 활성화하고 뇌를 보호하고 심장을 지키고 피로를 날려버립니다. 고용량으로 꾸준히 공급하면 우리 몸은 놀라운 적응력을 발휘합니다. 수용체를 늘리고 조직 농도를 높이고 전체 시스템을 업그레이드합니다. 2023년부터 2025년까지 쏟아진 최신 연구들이 이 모든 걸 과학적으로 완벽하게 증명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전 세계 수백만 명이 고용량 비타민C로 삶의 질을 높이고 있습니다. 피부가 좋아졌다는 후기, 피로가 사라졌다는 경험담, 면역력이 강해졌다는 증언들이 넘쳐납니다. 이제 과학이 그 경험들을 뒷받침하고 있어요. 여러분도 시작해보세요. 2개월에서 3개월만 꾸준히 해보세요. 하루를 여러 번 나눠서 식후에 드세요. 몸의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피부가 달라지고 활력이 넘치고 면역력이 강해지는 걸 체감하실 거예요. 비타민C 고용량 섭취 이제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지금까지 최신 과학이 증명한 비타민C의 놀라운 효과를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